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은 바다 건너편 거라사 사람들의 지역으로 갔다. 예수께서 배에서 내리시니 곧 악한 귀신 들린 사람 하나가 무덤 사이에서 나와서 예수와 만났다. 그는 무덤 사이에서 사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묶어둘 수 없었다. 여러 번 쇠고랑과 쇠사슬로 묶어두었으나 그는 쇠사슬도 끊고 쇠고랑도 부수었다. 아무도 그를 휘어잡을 수 없었다. 그는 밤낮 무덤 사이나 산속에서 살면서 소리를 질러대고 돌로 제 몸에 상처를 내곤 하였다. 예수님은 이전의 본문에서 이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고 바다를 건너오셨습니다. 그리고 사건은 곧바로 시작되고 이어지고 있어요. 배에서 내리시자 약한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이 사람에 대한 과거 설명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아무도 쇠사슬로도 묶어둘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괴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고립된 상태에서 지냈고 신체적으로 심리적으로 매우 큰 고통에 빠져 있는 사람이라고 묘사가 되죠. 이 강력한 귀신에 사로잡힌 모습이 강조되면서 이전 본문에 이제 바다를 잠잠하게 하신 분께서, 그러니까 이 자연 만물에 대한 통치권을 발휘하신 분께서 영적인 세계에 대한 통치권을 발휘하실 수 있는가를 질문하게 되는 거죠. 이 강력한 귀신의 사로잡음이 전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도 우리가 좀 주목해 보게 됩니다. 귀신의 영향력은 한 사람을 파괴적으로 대하고 있고 매우 실제적인 괴롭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다 위에서 위태로운 풍랑에 놓였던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영적인 존재의 강력한 괴롭힘을 경험하고 있는 이 사람도 지금 위태로운 상황이죠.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엎드려서 큰 소리로 외쳤다. 더없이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두고 애원합니다. 제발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그것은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악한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명하셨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물으셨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대답하였다. 군대입니다. 우리의 수가 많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어, 알티 프랑스의 지적처럼 이 장면은 이름 대결이 펼쳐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 예수님을 향해서 달려와 엎드려서 더없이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고 소리치죠. 이 귀신의 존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전 본문에 그가 과연 누구이기에 바람과 폭풍도 잠잠하게 하는가라고 질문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반응이죠. 어, 제자들보다도 이 귀신이 예수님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어, 확인하게 됩니다.
어, 팔 절을 보면 우리가 두 가지 의문점을 던질 수 있는데요. 어, 예수님은 언제 악한 귀신에게 떠나라고 명령하셨는가라는 것이고, 어, 또 하나는 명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귀신은 쫓겨나지 않았는가입니다. 우리는 이미 악한 귀신에게 나가라고 명령하신 것이 어, 나중에 반드시 이루어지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단번에 쫓아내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시간과 과정이 필요했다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의 능력이 모자라셔서가 아니라 순전히 제자들과 이방인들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예수님은 귀신에게 이름을 질문하세요. 어, 우리는 먼저 이 대결이 이름을 알므로써 어떤 능력 대결이 펼쳐지고 있다라고 지적을 어, 했습니다. 어, 이 이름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고대 당시의 어떤 어, 이 영적인 세계를 어, 이해하는 문화적 배경에서 어, 이름을 안다는 것은 그 대상에 대한 어, 통치력을 발휘한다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 이름 대결은 아, 그런 통치력에 대한 대결이었다라는 것을 어, 우리가 알 수 있죠. 사탄의 이름이 등장하게 되는데 군대입니다. 그만큼 강력한 힘을 가진 이유를 어, 잘 설명하는 어, 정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군대라고 하는 표현은 사실 귀신 스스로 부풀린 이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군대라고 말하는 레기온은 육천 명의 이 로마 군대 편제 이름입니다. 그런데 어, 군대 귀신이 들어간 돼지 숫자는 대략 이천밖에 되지 않아요. 어, 뭐 돼지가 이천 마리밖에 되지 않아서일 수도 있겠지만 어, 어쨌든 이 귀신이 자신을 어떤 bluffing하고 어, 과장하고 포장하는 것과는 대비되게 어, 그래서 자기의 이름을 그렇게 어, 과장해서 강력한 존재로 드러내는 것과는 다르게 예수님께서 이름 대결에서 어, 이 귀신의 정체는 발각하게 만드시지만 결국 이름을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그냥 명령하실 뿐이죠. 어, 귀신은 그냥 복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는 자기들을 그 지역에서 내쫓지 말아달라고 예수께 간청하였다. 마침 그곳 산기슭에 놓아 기르는 큰 돼지떼가 있었다. 귀신들이 예수께 간청하였다. 우리를 돼지들에게로 보내셔서 그것들 속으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예수께서 허락하시니 악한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들 속으로 들어갔다. 거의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바다 쪽으로 비탈을 내리달아 바다에 빠져 죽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은 계속 이제 간청과 허락에 대한 이야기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보게 돼요. 십 절에서 자기들을 그 지역에서 내쫓지 말아달라라고 간청한 것은 어, 복수가 아니라 단수로 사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간청한 주체는 귀신들이 간청한 것이라기보다는 귀신 들린 사람이 간청한 것으로 어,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이 귀신 들린 사람이 그 지역에서 벗어나길 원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것이 나중에 어떻게 변하는지는 우리가 살펴보게 될 겁니다. 어, 또 이 십이 절에서는 귀신들이 간청하는 걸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복수로 사용이 되어져 있어서 어, 귀신들이 말했던 것이 분명해요.
예수님은 그들의 간청을 허락하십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 간청과 허락이 반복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 악한 영에 사로잡힌 자의 간청 또 악한 영의 간청 모두가 다 허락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거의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바다 쪽으로 이제 비탈을 내리달아서 바다에 빠져 죽게 되는데요. 어, 마가는 그 엄청난 경제적인 손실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지는 것 같지 않습니다. 다만 돼지들이 바다에 빠져 죽은 것에 대한 묘사가 어, 존재하죠. 우리는 군대가 바다에 빠져 죽은 이야기를 출애굽기에서 어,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이 장면은 이방인 지역에서 벌어지는 새로운 출애굽 이야기로 어, 읽을 수 있을 겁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이스라엘에게 한정되지 않고 전 세계를 향하여서 어, 이 새로운 출애굽을 행하시겠다라는 것을 어, 보여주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돼지를 치던 사람들이 달아나 읍내와 시골에 이 일을 알렸다. 사람들은 일어난 일이 무엇인지 보러 왔다. 그들은 예수에게 와서 귀신 들린 사람, 곧 군대 귀신에 사로잡혔던 사람이 옷을 입고 제정신이 들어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다. 처음부터 이 일을 본 사람들은 귀신 들렸던 사람에게 일어난 일과 돼지떼에게 일어난 일을 그들에게 이야기하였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께 자기네 지역을 떠나달라고 간청하였다. 우리가 이전 본문에서 바다를 잠잠하게 하신 사건을 보고 제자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제정신이 들어 앉아 있는 사람을 보고 두려워하고 있어요. 엄청난 영적 지각 변동의 사건이었고 명확한 기억과 근거들로 남은 사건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충격으로 받아들였을 겁니다. 그리고 엄청난 이 재산상의 손해 때문에도 어, 이 사람들은 떠나달라라고 그렇게 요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장면에서 모든 간청들이 다 허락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읽게 돼요. 그런데 단 하나의 간청은 허락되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예수와 함께 있게 해달라고 애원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집으로 가서 가족에게 주님께서 너에게 큰 은혜를 베푸셔서 너를 불쌍히 여겨주신 일을 이야기하여라. 그는 떠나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일을 데가볼리에 전파하였다. 그리하니 사람들이 다 놀랐다. 귀신 들렸던 사람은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습니다. 그동안 그 지역에서 살면서 남아있었을 어떤 편견과 눈초리를 감당하기 힘들었다라고 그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어, 귀신이 들려있는 상태에서는 떠나지 않게 해달라고 어, 이야기했던 것과는 정반대다라는 것도 우리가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엄청난 경험을 예수님과 함께 다님으로써 계속해서 경험하고 또 자신의 이야기를 전할 수 있으리라 라고 하는 그런 소망도 어, 가졌을지도 모르겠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 사람은 지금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어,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모든 것을 버리고 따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을 생각해 보면 지금 이 사람이 어, 이전에 구했던 것과 지금 구하는 것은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떠나는 것이기 때문에 합당한 어떤 제자로서의 시작을 어, 원하는 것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너의 집, 너의 가족에게 가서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라 라고 하는 명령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어, 감당을 하죠. 오늘의 이 본문에서 예수님은 영적 질서를 한 번에 정리하실 수 있는 분이심이 증명이 되는 걸 우리가 어, 읽게 됩니다. 바다와 바람이 순종하듯이 제 아무리 강력한 어, 영적 존재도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순종은 회복되고 제자가 되길 원하는 사람에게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어, 이루어집니다. 지금 회복된 이 사람에게는 허락되길 원하는 것이 허락되지 않고 오히려 거절됩니다. 그런데 그 거절로 인해서 이 사람은 이방인 전도자로서의 사명을 받은 첫 번째 사람이 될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제자가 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특별한 이야기를 소유한 제자가 될 겁니다. 모든 것은 순종에서 시작된다는 걸 우리가 보게 되어 처음에는 복종이고 굴복이지만 자연스러운 순종으로 나아가기 시작할 때 주님이 원하시는 삶은 시작이 될 겁니다. 오늘 참된 순종을 생각하며 또 참된 제자의 본질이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모든 것들이 주님께 복종하고 굴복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모든 의지를 사용하여서 주님께 순종합니다. 그 순종을 통하여서 우리가 원하는 방식의 길들이 열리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주님께 온전히 나아가길 소망하오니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순종의 자리에 오늘 우리가 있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은혜 더하셔서 이 자리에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행하시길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